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짠! 제가 여기 10만원어치 알리깡 알리에서 산 것들을 싹 풀어만 놨고요. 이제 하나씩 하나씩 어떤 걸 샀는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10만원어치는 동남아 여행용으로 주로 구매를 했어요. 지금 당장 한 24시간도 안 남았거든요. 빨리빨리 준비를 해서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뜯어볼까요? 아, 이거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쭈글쭈글하냐? 먼지 같은 게 좀 묻어있네요. 이거 패드가 들어있는 나시탑인데요. 분명히 퀄리티 좋다 그랬는데 거의 에이블리 이런 데에서 파는 느낌이라 그랬는데 이거 완전 누가 봐도 속옷 이런 느낌 아닌가요? 이거 입을 수 있을까? 일단 들고 가겠습니다. 제 여행 영상에서 볼 수 있을 거예요. 나 이렇게까지 이게 면이 진짜 얇아요. 내 배꼽 보이겠는데? 이렇게 배꼽이 여기 보이는 게 아니라 여기에 배꼽이 보일 것 같은 느낌? 알리 쉽지 않네. 근데 그래도 이렇게 지퍼백에 와요. 두 번째도 옷이고요. 이거 좀 예쁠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게 원피스거든요. 레이어드 원피스예요. 이렇게 두 개가 붙어있는 원피스인데 왜 얘는 이 레이스 같은 거는 원래 짧았나? 짧고 이건 좀 더 길어요. 약간 식초 냄새가 납니다, 이것도. 이거 원래 이렇게 생긴 거 맞았나, 근데? 그래도 이거 끈 조절을 해서 입을 수 있네요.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짧았나? 이게 길이가 안 맞춰서 원래 나왔었나? 사진을 한번 봐야겠어요. 너무 이상한데 이거? 왜 이래 이거? 지퍼백에 담긴, 지퍼백에 주는 거 참 좋네요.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주머니도 있나 설마? 아, 주머니는 없네요. 주머니 뒤에 하나 있어요, 이렇게. 이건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은? 요즘 팬티 같은 반바지 유행했잖아요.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, 그래도? 조식 먹을 때 입을 것 같아요. 진짜 완전 핫핑크 컬러의 수영복을 샀어요. 와, 이거 근데 <laughs> 너무 웃긴데요? 합격증이라고 있어요. 무슨 시험 봤나? <laughs> 야, 너무 웃겨요. 뜻, 거품. 스판덱스 시집온 외국 여성의 18%? 이게 뭔 소리야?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요 끈 디테일이 이렇게 있거든요. 패드도 안에 있긴 해요. 이게 잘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건 근데 여행 중에 입고 예쁘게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아요. 사진용으로 샀거든요. 입고 괜찮으면 후기 알려드릴게요. 아, 이거 진짜 싸게 구매한 모자거든요.
오, 나름 이렇게 메쉬망도 있고 이게 동남아 여행 가면은 끈 달려있는 모자가 좀 괜찮더라고요. 쓸만할 것 같아서 샀는데 와, 제가 2,000원인가 3,000원? 이런 가격대에 산 것 같은데 근데 물에 젖고 막 그럴 거니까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심지어 이 폴로 모자랑 색깔도 비슷해. 지퍼백에 담겨오는 게 진짜 칭찬할 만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사란타템으로 구매한 가디건인데요. 이거 조금만 잘못 입으면 그대로 찢어질 것 같아요. 산 가격을 생각하면은 이게 다 합해서 10만 원이거든요. 지금 제가 꺼내고 있는 것들이. 이거 좀 괜찮은데요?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나아. 요즘 벌룬핏이 엄청 유행했었잖아요. 벌룬핏 원피스예요. 나시 원피스. 오, 이건 진짜 괜찮다. 이거는 지퍼만 잘 되면 합격일 것 같은데? 지금까지 중에 퀄리티가 제일 괜찮아요. 지퍼가 여기까지밖에 안 열리네. 지퍼가 근데 단점이 떼끔밖에 안 열리거든요. 그래서 몸이 진짜 작지 않는 사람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게 한 여기까지는 열려야 될 것 같은데 만들다 만 느낌? 그래서 몸이 진짜 얇으신 분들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. 아니 이거 거의 사기당했는데요? 옷이 어떻게 생겨먹은 거죠 이거? 이거 저 제일 큰 맘 먹고 구매하기도 했고 제일 비쌌던 걸로 기억하거든요? 근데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이게 뭐야 진짜. 여러분 이거는 진짜 <laughs> 이게 뭐지? 이거 제 기억에 제가 산 제품이랑 색깔이 완전 다른 게 왔어요. 저는 분명히 아이보리 컬러 같은 걸 산 것 같은데 옐로우 컬러가 왔더라고요, 이렇게. 와, 엄청 비칠 것 같아요. 아니 벨트가 이렇게 큰 걸 줘놓고서는 끈은 이렇게 얇아요. 너무 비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입어야 될까? 이거 암튜브. 암튜브는 솔직히 쌌어요. 디자인 이렇게 두 개거든요. 하나 혹시나 망가진 거 왔을까 봐 두 개를 시켰어요. 혹시나 혹시나.
튜브가 손도 안 들어가서 진짜 충격적인데 이거는 그래서 넣고 불었어요, 넣고.
와, 알리에서는 그냥 수영복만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진짜 얇아요. 다 재질이. 이거 이렇게 halter neck 디자인인가 봐요. 내가 뭘 샀는지도 이제 모르겠다. 나름 3피스에 지퍼백도 있습니다. 지퍼백에 심지어 귀여운 꽃무늬도 그려져 있어. 근데 이게 너무 얇아요. 진짜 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 거는 요거 대왕 퍼프 샀습니다. 와, 이렇게 10만 원 알리깡이 끝났는데요. 와, 이거 맞나? 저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일단 기대했던 하얀 색깔 원피스가 너무 이상해서 지금 약간 기분이 안 좋네요. 그러면 이제 짐을 싸서 저는 동남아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